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젊은이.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삶을 훤히 알면서 그의 품성을 살피듯 젊은이의 얼굴을 들여다보셨다. 그분은 그를 사랑하셨고 품성을 확연히 바꾸어 줄 평화와 은혜와 기쁨을 꼭 선사하고 싶으셨다. 그가 성령의 초청을 받아들이기만을 바라면서 구주께서는 얼마나 열렬하고 간절하고 애타는 심정으로 그 청년을 쳐다보셨던가. 그 젊은 관리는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을 재빨리 알아차렸고 마음 아파했다. 보이지 않는 하늘 보화를 위해 눈에 보이는 자신의 세상 재물을 버린다는 것은 너무나 큰 모험이었다. 그는 자기에게 제한된 영생을 거부하며 떠나버렸고 이후에는 영원히 세상을 숭배했다. 이런 시련 앞에서 그리스도와 세상을 저울질하다가 세상을 택하는 사람이 허다하다. 젊은 고관처럼 그들은 구주께 등을 돌리며 이분을 나의 인도자로 삼지 않겠어 라고 속으로 말한다. 하늘을 갈망하면서도 제시된 조건 때문에 뒤돌아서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두 헤아려 보아야 한다. 그리스도께 아니요 라고 답하는 게 무엇을 뜻하는지 생각해보라. 그 관리는 아니요, 당신께 모든 것을 바칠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 여러분도 그렇게 말하겠는가? 그 관리에게 재물이 맡겨진 이유는 신실한 청지기가 되게 하기 위해서였다. 그는 그 재물로 가난한 이들을 도와야 했다. 젊은 관리처럼 지위가 높고 재물이 많은 사람에게는 그리스도를 따르고자 모든 것을 포기하는 일이 너무 큰 희생처럼 보일지 모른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그분의 제자가 되려는 이들이 따라야 할 행동 법칙이다. 하나님은 전적인 순종만 받으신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에서는 자아를 버리는 것이 핵심이다. 시대의 소망 오백십구에서 오백이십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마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말라위의 김갑숙 선교사의 기도 제목인 고아원과 유치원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잘 배우도록 기도해 주세요.